미스트롯 왜 송가인이 모든 세대를 사로잡는가? 전설을 만든 충격의 세 가지 순간. 이 장면이 역사를 바꿨다. 송가인. 그 이름만 들어도 한나라의 음악신을 휩쓴 트로트의 여왕, 그리고 모든 세대가 열광하는 아이콘이 떠오른다. 하지만 그에게도 우여곡절이 있었고 한순간도 쉽게 얻어진 것이 아니었다. 미스트롯을 통해 대중의 눈에 띄고 그 이후 전통 트로트의 제왕으로 군림하게 된 송가인. 그 과정에서 무엇이 그녀를 모든 세대가 사랑하는 전설로 만들어 주었을까? 오늘 우리는 송가인의 전설을 만들었던 세 가지 충격적인 순간을 되돌아보며 그 안에 숨겨진 진실과 충격의 반전들을 밝혀보려 한다. 이 순간들이 바로 역사를 바꿨던 장면들이었다. 2019년 모든 트로트 팬들이 주목한 그 순간. 송가인이 미스트롯의 최종 우승을 차지한 날, 방송은 물론 소셜미디어와 각종 커뮤니티가 떠들썩해졌다. 이건 단순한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의 승리가 아니었다. 송가인의 우승은 한국 음악계에서 그동안 철옹성처럼 느껴졌던 트로트 장르의 진화를 상징하는 혁명적인 순간이었다. 하지만 우승의 순간, 송가인은 웃음 속에 숨겨진 깊은 고통과 아픔을 감추지 못했다. 왜 이토록 힘들었나라는 질문에 대해 그녀는 이렇게 말했다. 매일 매일이 힘들었고 그만두고 싶은 순간도 많았다. 하지만 그때마다 무대 위에서 팬들의 응원을 보며 다시 일어섰다. 그녀의 눈물은 단순한 기쁨의 눈물이 아니었다. 이는 성공 뒤의 고독과 끝없는 경쟁을 이겨낸 강한 의지의 상징이었다. 이 순간이 바로 그녀의 전설을 시작하게 만든 결정적인 첫 번째 발자국이었던 것이다. 송가인이 1위로 우승할 때마다 느꼈던 그 심정을 팬들은 함께 공유하며 그녀에게 더욱 깊은 애정을 느끼게 되었다. 이는 그녀와 팬들 사이에 끊을 수 없는 유대를 형성하게 된 시작점이었다. 전통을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한 미스트롯 이후의 도전. 미스트롯 우승 후 송가인은 기존의 전통 트로트 이미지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도를 계속해서 해나갔다. 그 중에서도 전통과 현대의 결합은 송가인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이었다. 그녀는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편곡과 다양한 장르를 결합하여 새로운 트로트의 색깔을 만들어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주목받은 것은 그녀가 발표한 곡들이다. 특히 가인이여라와 같은 곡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간직하면서도 팝과 록의 요소를 결합하여 새로운 감각의 트로트로 탄생했다.
이 곡이 발표된 후 송가인의 음악 스타일은 단순히 기존 트로트의 패턴을 따르는 것을 넘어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트렌디한 요소를 담은 음악으로 재탄생했다. 그녀의 무대 역시 예술적이었다. 기존의 트로트 공연이 단조롭고 정적인 분위기였다면 송가인의 무대는 화려한 의상, 최신 조명, 세련된 안무로 관객들에게 시각적 즐거움을 제공하며 트로트의 영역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 이 혁신적인 접근은 그녀를 젊은 세대와 연령층을 불문한 모든 팬들에게 사랑받게 만든 중요한 요소였다. 팬들과의 소통, 그 관계의 비밀. 송가인의 전설적인 성공은 단지 그녀의 노래나 무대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팬들과의 소통이었다. 송가인은 그 누구보다도 팬들과의 깊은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팬들에게 끊임없이 사랑을 표현하며 그들이 단순한 팬이 아닌 가장 중요한 존재로 여겼다. 송가인은 팬들의 의견을 항상 경청하며 팬들의 목소리를 무시하지 않았다. 그녀는 트위터, 인스타그램 등 각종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실시간 소통을 이어갔다. 그 결과 송가인의 팬덤은 단순히 음악을 좋아하는 팬들이 아니라 그녀와 함께 성장하는 가족 같은 존재로 자리 잡았다. 송가인과 팬들의 관계는 소통을 넘어선 유대로 그녀의 음악과 무대를 단순히 소비하는 것을 넘어서 함께 창조해가는 경험으로 발전했다. 팬들은 그녀의 앨범 발매와 공연뿐만 아니라 그녀의 개인적인 여정까지 함께 나누며 송가인과의 연결을 더욱 깊게 만들어갔다. 이 끊을 수 없는 유대는 송가인이 전국적으로 사랑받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수 있게 만든 비결이었다. 송가인의 전설적인 세 가지 순간은 단순한 우연의 일치가 아니다. 그녀가 이룬 혁신적인 변화와 그 과정에서 겪었던 고난과 역경, 그리고 팬들과의 깊은 소통은 모두 송가인을 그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트로트의 여왕으로 만들어 주었다. 지금 송가인의 이름은 단순히 트로트의 대명사가 아니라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한국 음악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이 모든 과정을 거쳐 송가인은 한국 음악계 역사를 새롭게 쓴 인물로 남게 될 것이다. 송가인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질 전설이며 그녀의 여정은 모든 세대가 함께 공유하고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로 남을 것이다.